안산의 스마트 제조 혁신과 스마트 융복합 부품 소재 등을 집중적으로 육성하는 강소연구개발특구가 조성됩니다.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 일대에 조성될 특구는 과학기술을 통한 지역 혁신 성장을 위해 정부가 추진 중인 소규모 고밀도 연구단지입니다. 18일 경기도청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윤화섭 안산시장, 김우승 한양대학교 총장 내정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안산 사이언스밸리 강소연구개발특구 지정 육성을 위한 협약 체결식이 열렸습니다.
총장님, 거의 총장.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앉아서 하죠. 만들려고 지금 기획은 하는데 최근에 안산이 우리 안산이 이번에 연구개발 특구로 지정이 되면 어쨌든 우리 경기도 입장에서도 바람직한 일이고 특히 안산에는 새로운 희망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고용 인구도 좀 늘어야 되고 안산이 과거에는 정말로 우리나라 산업의 아주 핵심 축이었는데 다시 그 위치를 좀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경기도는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 일대가 특구로 지정되면 우수한 연구개발 인프라를 활용해 스마트 제조혁신, 스마트 헬스케어, 로봇 부품 산업 등을 고도화하고 육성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시는 최대 1,980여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830여억 원의 부가가치 유발 효과, 1,460여 명의 일자리 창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최첨단 산업으로 발돋움해야 안산의 미래가 밝고 또 도시 경쟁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안산뿐만 아니라 경기도 또 그다음에 한양대학교에서 적극적으로 함께 지원하고
한편 경기도는 지난 15일 안산 강소연구개발특구 지정 요청서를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제출한 바 있습니다.
먼저 우리 윤화섭 시장님, 우리 안산시.
그 테크노파크 사업이었습니다.
특구 지정은 오는 22일 열릴 과기부
그래서 아마 역사를 좀 보실 텐데
높지만 끝까지 지정이 될 수 있도록.
강소특구 전문가위원회에 안건이 상정될 예정이며 이르면 오는 상반기 중 확정될 전망입니다. 안산시 뉴스 김은혜입니다.